안녕하세요. 에스테틱과 뷰티의 모든 것에 대해 알아보는 세레니끄TV 백강사입니다. 지난 영상에 이어 여드름과 마스크 트러블을 해결해주는 필수템 그 두 번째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세레니끄 안티세범 인텐시브 케어겔입니다. 피부과 전문의가 개발한 피부과 전용 제품이고요. 독일 의과대학에서 임상을 입증받은 제품으로 아주 믿음직스러운 트러블 제품입니다. 안티세범 인텐시브 케어겔에는 토타라라는 나무에서 추출한 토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나무는 토타롤이라는 성분의 항균력 때문에 병에 걸리거나 썩지 않고 1000년 이상 장수하는 나무인데요. 그래서 피부에도 마찬가지로 아크네균과 염증 케어에 도움을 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염증을 억제하거나 없애주는 효과가 강한 성분으로 목련과 나무 껍질에서 추출한 마그노롤 성분이 함유되어 있고요. 트러블하면 빠질 수 없는 성분인 어성초 추출물까지 함유되어 있어 피부의 열감을 내려주고 맑게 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안티세범 인텐시브 케어겔이 좋은 또 하나의 이유는 바로 3제로 시스템 때문인데요. 피부를 자극할 수 있는 색소, 방부제, 계면활성제를 모두 쏙 빼서 피부에 건강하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투명한 젤 제형으로 티 안 나게 발라주기 좋으면서 트러블 스팟 부위에 바르기 좋게 연고처럼 디자인되었습니다. 트러블이 올라오는 부분 또는 트러블 제거 후에 면봉을 사용해서 발라주면 그 부분이 싹 가라앉으면서 염증으로 인한 문제들을 케어해줍니다. 트러블은 자꾸 손이 가기 때문에 더 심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때 국소 부위에 바르거나 자극이 되는 마스크존에 얇게 펴발라주면 금방 시원해지면서 피부가 빠르게 진정이 됩니다. 휴대하기 좋아서 저도 파우치에 쏙 넣어가지고 다니는 제품이에요. 메이크업 위에도 바를 수 있기 때문에 요즘 같은 때는 매일 가지고 다녀야 하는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세레니끄 안티세범 인텐시브 케어겔로 피부 트러블 빠르게 해결하세요. 세레니끄TV 백강사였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